초스피드로 끝날 것 같은 느낌. 오, 약간 얇어. 그래도 맞았어. 빠질 데가 없어. 3. 또 막아버려.
아예 신애들 많이 주는데 절대 안
상당히 어려운데 지금 똥창까지 밀어야 되는 거.
그런 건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맞았나? 네? 그래도 인사하자, 인사해야죠. 죄송합니다. 개시를 항상 이렇게 개뿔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막 그냥
저기 저 까불이를 신을 이빠이 넣어가지고 일로 한번 해볼게. 해볼게. 할게 저 신을 이빠이.
반대 실수는 여기서 접시 먹어가지고 일로 떨어지고.
이거 와.
원본 거 아니야?
원. 잘 쳤다. 이거는 무조건 맛있다고 봐야 되는 공이야. 원.
네.
장털 한번 가나요? 일단 원. 공 좋은데. Two.
뭘 양보야. 나도 할 만한 공이었는데. 아.
짱골라 좋아. 먹었다고 봐야 되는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3. 무조건. 2점짜리 군형. 맞을 확률 99.9%. 100%. 2점.
500개를. 근데 얘는 저것도 있고.
차 이쪽 당기자. 저쪽은 너무 어렵다.
어렵지만 쳤어야 된다.
아니,
아, 잠깐만.
칼바마로 쳤다. 하나 쳤어.
좀 들어있으면 돼.
원.
됐어, 됐어. 애초에 어느 순간 한 3년 전부터 절대 안 치잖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원.
안 해도 돼요.
이번에는 맞추자.
네, 원래 보다 필요 없어.
좀 맞춰야 돼. 돼야 되는데. 좀.
아, 이거 맞아.
진짜 맞아라 좀. 형, 맛있어.
아, 이거 맞아.
아, 간만에 진짜 한번 맞춰는 줬는데. 예.
뒤통수 까기 하면 되지 뭐.
이거를요?
어떠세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뒤통수 까기.
아, 한번 해볼까요?
네.
오! 되돌려치게 돼버렸네? 아, 이게. 일단 2점 남았어.
이런 거는 밀어치기보다는
하나 남았어. 돛대.
이렇게 분리각으로 분리각으로 치는
만만치 않다. 일단은 오마를 땡겨서 길게 치냐 짧게 치냐.
이런 거는 이제
땡겨봐. 땡겼어.
구멍을 쳐버려.
그러나 맞으면 직접만 안 맞으면 된다는. 끝났다. 역시 맞.